38번 2차 함수 y equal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 자, 이 녀석의 그래프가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 A하고 B에서 만난다고 했어요. 자, 이 말은 우리가 뭐라 그랬어요? X축과의 교점이니까 x축을 우리가 식으로 쓴다면 어떻게 돼요? Y equal 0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2차 함수와 x축과의 연립, 이 식을 연립하면 어떻게 돼요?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 equal 0 이렇게 나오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2차 방정식의 근이 뭐가 된다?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면 이 알파, 베타가 두 점 A, B의 x좌표가 된다는 거죠. 즉 우리가 두 점 A, B의 좌표를 세운다고 하면 A는 뭐 알파 플러스 0, 알파 컴마 0, 그리고 B는 뭐 베타 컴마 0 이렇게 쓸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이때 선분 A, B의 길이를 구하라는 건 무슨 뜻이다? 자, Y좌표는 없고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는 거니까 X좌표끼리의 차만 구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절대값 뭐 알파 마이너스 베타다. 길이니까 항상 양수야겠죠? 그래서 절대값 씌워준다. 절대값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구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 주어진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했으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에 따라서 알파 플러스 베타 두 근의 합은 뭐가 된다? 3이 되고 두 근의 곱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2가 된다는 걸 각각 알 수가 있죠. 자, 그럼 이때 절대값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구해야 되니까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부터 구하자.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뭐가 돼요? 알파 플러스 베타 전체의 제곱 마이너스 4알파 베타 하면 되죠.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가 3이니까 3의 제곱 9 마이너스 4 곱하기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9 플러스 8이니까 네, 17 나오겠고요. 자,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equal 17이니까 자, 얘네 전체 양변에 루트를 씌워주면 어떻게 된다? 우리 루트 안에 제곱이 있으면은 루트랑 제곱 없어지면서 절대값이 생긴다고 얘기를 말했었죠. 그래서 절대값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뭐가 된다? 루트 17이 되겠네요. 자, 루트 17, 38번에 5번 되겠습니다. 자, 그럼 넘어 39번. 자, 2차 함수 y equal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의 그래프와 x축과의 두 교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4, 1이다. 이 말은 뭐가 되는 거예요, 그럼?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equal 0. 자, 이 식의 두 근이 뭐다? 마이너스 4하고 1이다. 자, 그럼 우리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합 마이너스 a는 뭐가 된다? 마이너스 4 플러스 1이 돼서 마이너스 3이 되고 다시 쓰면 a equal 3이 되겠죠. 그리고 b는 두 근의 곱과 같겠죠. b는 네, 마이너스 4가 되겠네요. 자, 이렇게 우리 a, b 쉽게 구할 수 있고 이때 뭘 구하라? 2차 함수 y equal x제곱 마이너스 bx 플러스 a의 그래프와 x축과의 두 교점 사이 거리를 구하시오 했어요. 이 말은 뭐예요? 또 x제곱 마이너스 bx 플러스 a equal 0. 이 녀석의 두 근이 뭐가 되는 거예요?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x축과의 두 교점의 우리 x좌표가 된다고 바로 앞에 문제에서도 얘기를 했었고 계속 얘기를 해오던 거죠. 그럼 그 두 근을 우리가 알파, 베타라고 한다면 두 교점 사이의 거리는 어떻게 구한다? 절대값 알파 마이너스 베타 구할 거다. 그러면은 우리 절대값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우리 뭐라 그랬어요? 일단 알파 마이너스 베타부터 구해야 된다 그랬고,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뭐가 된다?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4 알파 베타였죠. 자, 근데 알파 플러스 베타는 두 근의 합이니까 b가 되는 거 알 수가 있고, 알파 베타는 두 근의 곱이니까 a가 되는 걸 알 수가 있다. 다시 고쳤으면 뭐가 된다? B제곱 마이너스 4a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근데 a, b 우리 앞서서 다 구해놨죠. 대입만 하면 되겠네. B는 마이너스 4니까 제곱하면 16 되고 마이너스 4 곱하기 3 이렇게 되겠죠. 그럼 16 마이너스 12니까 4가 나온다. 뭐가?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이. 자, 그럼 이때 어떻게 해준다? 양변에 루트 씌워주면 우리 루트하고 제곱 없어지면서 절대값 생기고 절대값 알파 마이너스 베타 바로 구할 수 있죠. 뭐다? 루트 4다. 루트 4면 그냥 2죠. 네. 39번, 예, 1번이네요. 자, 넘어가서 40번. 자, 2차 함수 y equal fx의 그래프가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 알파, 0, 베타, 0에서 만나고 알파 플러스 베타는 21대 방정식 f의 2x-5 equal 0의 모든 실근의 합을 구하시오 했어요. 자, 그럼 우리 먼저 얘기할 건 뭐예요? 2차 함수 y equal fx의 그래프와 다음 두 점에서 만난다. 자, 이 말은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x 대신에 알파, f 알파를 넣으면 얘가 뭐가 된다? 0이 돼야겠고, 자, 베타를 넣어서 f 베타는 0이 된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왜? x축과의 교점이면 y equal 0. 자, 두 식을 연립할 건데 연립하면 뭐가 돼요? Fx equal 0가 되죠. 그때 두 근이 각각 알파, 베타가 된다는 거니까 f 알파 equal 0, f 베타 equal 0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될 때, 자, 다음 모든 실근의 합을 구하시오 했어요. 즉, 지금 알파 대신에 2x-5가 들어가고 베타 대신에 2x-5가 들어간 거죠. 그럼 우리 어떻게 쓸 수 있다? 2x-5 equal 알파 그리고 2x-5 equal 베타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다시 정리하면 2x는 알파 플러스 5고, 자, 이를 만족하는 x값 근이 뭐가 된다? 2분의 알파 플러스 5 이렇게 나오겠네요. 마찬가지로 옆에 식도 풀면 어떻게 돼요? 2x equal 베타 플러스 5고 x는 2분의 베타 플러스 5 해가지고 이렇게 두 근을 구할 수가 있네요. 자, 이때 모든 실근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네 둘을 더해주면 되겠네. 즉 2분의 알파 플러스 5 플러스 2분의 베타 플러스 5 얘를 구하면 되겠죠. 다시 정리하면 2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되고 5 더하기 5니까 플러스 10 이렇게 나오겠네요. 알파 플러스 베타 20이니까 2분의 20 플러스 10이죠. 2분의 30 뭐 약분하면 네, 15 나오겠네요. 40번의 정답 네, 15 됩니다.
다음 넘어가서 41번. 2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이건 뭐다? 자, x축과의 교점 구할 거니까 마찬가지로 얘도 y equal 0 놔서 두 식을 연립을 할 거죠? 그럼 연립을 하면 x제곱 플러스 2에 k-1에 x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3k 플러스 2 equal 0 이런 2차 방정식이 나올 텐데 얘가 뭐가 된다? 근이 서로 다른 두 실수가 된다. 즉 판별식 equal 0보다 크다 이렇게 쓸 수가 있다는 거죠. 자, 판별식이 0보다 크다 나왔으니까 자, 정리해주면 x계수 2 곱하기 k-1이면 우리 짝수공식 쓰면 되겠네요. 그럼 b'의 제곱 k-1의 제곱 마이너스 ac k제곱 마이너스 3k 플러스 2 얘가 0보다 크다 이렇게 나올 테고요. 식 좀 정리하면 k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 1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3k 마이너스 2 얘가 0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 K제곱 k제곱 없애버리고 자, 얘랑 얘랑 해주면 뭐 k 그리고 1이랑 마이너스 2 해주면 마이너스 1이 0보다 크다 나오겠네요. 자, 그럼 k는 1보다 크다가 될 테고 얘를 만족하지 않는 k값을 구하면 되겠죠. 자, 2, 3, 4, 5는 다 1보다 크고 1만 그냥 1보다 크다 될 수는 없으니 1이 1보다 큰 건 당연히 말이 안 되죠. 그래서 41번에 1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서 42번 2차 함수 y equal x제곱 마이너스에 a 마이너스 4의 x 플러스 4분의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1. 자, 이 그래프가 x축과 만나고 싶지 않대요. 즉 뭐예요? 좌표 평면상에 이렇게 있으면 x축과 안 만나고 위로 볼록이겠죠? 아, 아래로 볼록이겠죠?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가 x축과 안 만나려면 이런 녀석이 돼야겠고, 즉 x축과의 교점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준다 우리? 자, 얘 equal 0 나서 판별식이 0보다 작다. 실근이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죠? 자, 식 다시 써주면 2차 방정식이 뭐가 된다? X제곱 마이너스에 a 마이너스 4에 x 플러스 4분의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1 equal 0. 자, 이 식이 판별식이 0보다 작다니까 판별식 바로 써주겠죠. b제곱 마이너스 4 ac 4분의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1 equal 0. 전개하면은 a제곱 마이너스 8a 플러스 16이 되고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4 equal 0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얘랑 얘랑 없어지겠고, 아, equal 0가 아니죠. 판별식 0보다 작다죠. 왜 0이 equal 0를 놨지? 0보다 작다 이렇게 바뀌어야겠고, 식 계속 풀어주면은 a제곱 a제곱 없어지고 마이너스 12a에 플러스 20이네요. 얘가 0보다 작다. 다시 쓰면은 12a가 20보다 크다. 다시 쓰면 a는 3분의 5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이때 정수 a의 최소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보다 큰 최소의 정수 a는 네, 2가 되겠네요. 42번의 정답 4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43번. 자, 2차 함수의 그래프가 실수 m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x축과 접한다. 접한다는 거 무슨 뜻이에요? 좌표 평면상이 이렇게 있으면 얘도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니까 어떤 모양? 한 점에서 만나는 모양을 우리가 접한다고 얘기를 하죠. 즉, 얘 equal 제로를 놨을 때 판별식이 뭐가 돼야 된다? 0이 돼야 된다. 실근이 하나니까 중근을 가져야 되니까. 자, 이렇게 될 때 상수 ab에 대해서 a 곱하기 b를 구하시오 했어요. 자, 일단 2차 방정식 세우면 x제곱 마이너스 2에 m 플러스 1에 x 플러스 m제곱 마이너스 am 플러스 b equal 0 이렇게 2차 방정식 세울 건데 얘의 판별식이 0이 돼야 된다. 자, 판별식 쓰면은 m 플러스 1 b'의 제곱, 왜? 앞에 2로 묶여있으니까 우리 짝수공식 쓰면 좋겠죠. b'의 제곱 마이너스 ac 마이너스 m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am 플러스 b equal 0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전개하면 m제곱 플러스 2m 플러스 1 마이너스 m제곱 플러스 am 마이너스 b equal 0. M제곱 m제곱 없어지고 a 플러스 2의 m, 자, 그리고 equal 뭐가 되나요? b 마이너스 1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근데 이 판별식이 언제 성립을 한다? x값에, x랜다. m 값에 관계없이 항상 접한다. 즉, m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을 해야 된다. 이 얘기가 되는 거죠. 즉, m에 관해 정리했을 때 얘가 항등식이 돼야겠다. 즉, 0 equal 0꼴을 만들어주자. 그래서 m에 관계없이 항상 항등식이 돼야 되니까 a가 마이너스 2가 되면 m에 대한 항이 없어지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2가 되고 이때 0 equal 0이 돼야 되니까 b 마이너스 1도 0이 돼야겠다. 그래서 b도 1이 된다. A, B 각각 구했고 둘이 곱하면은 마이너스 2 나오네요. 43번에 2번이죠. 자, 다음 넘어가서 44번 봅시다. 2차 함수 y equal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3. 자, 이 그래프하고 직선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얘도 우리 결국 앞서 했던 x축과의 교점이나 마찬가지죠. 즉, 우리 x축과의 교점에선 x축을 식으로 세워서 y equal 0 얘와의 교점을 봤다면 이번엔 이 직선과의 교점을 보는 거다. 즉, 어떻게 쓰면 된다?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3 equal 3x 마이너스 2k 이렇게 방정식으로 세우면 되겠죠. 한쪽으로 다 몰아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k 마이너스 3 되겠고 얘 equal 0이 된다. 자, 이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는 거. 얘는 지금 뭐예요? 교점의 x좌표를 근으로 가지겠죠. 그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니까 교점의 x좌표도 다 다를 거다. 즉 판별식이 0보다 크다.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진다가 되겠고요. 이때 상수 k의 범위 구하는 거니까 일단 판별식을 써봐야겠죠. 그럼 b제곱 마이너스 4ac니까 1 마이너스 4 곱하기 2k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고 얘가 0보다 크다 쓰면 되겠네요. 1 마이너스 8k 그리고 플러스 12 이렇게 되죠. 얘가 0보다 크다 나오고 다시 쓰면 8k는 작다 13보다 k는 8분의 13보다 작다 이런 범위가 나오죠. 자, 44번의 정답 4번 되겠네요. 자,